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진호법사입니다.
네, 벌써 여름이 가까워지는 봄이에요.
네. 네, 이제 덥게 생겼어요.
네, 더위에 좀 약하신 분 아니신가요?
맞아요. 제가 땀이 많아가지고 물냉면 먹으면서도 땀을 흘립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몸이 골아서는 아니고 또, 네, 원체 그래요.
아, 워낙 열이 많으셔서. 네.
네.
그 용띠 남자분들도 굉장히 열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벌써 5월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이제 중반기 운세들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용띠 남자이신 분들 양력으로 5월달입니다.
네. 네.
이제 뭐 벌써 계묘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양력으로 5월달인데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여유가 넘칩니다.
네. 헉, 금전이요?
예, 네네.
네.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여유가 넘치고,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는 사실은 딱히 뭐 걱정이 없다.
네. 걱정이 없는.
네네. 불안한 게 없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본인이 어딘가에 뭐 일확천금이라든가 아니면 요행수를 발해서 투자를 하거나 돈을 쓰신 분들 말고는 뭐 제대로 정직하게 일해서 가지고 뭐 급여 받으시고 저축하시고 막 이렇게 되게 디테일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은 금전 걱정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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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금전 걱정 없는데 사람 때문에 걱정이다.
네. 네. 사람 때문에 걱정.
대인관계에서의 문제가 생긴다.
네.
그러니까 대인관계에서 소음이 생긴다라는 건 나와 뜻이 안 맞거나 나와 이제 나 직성, 성격 뭐 이런 여러 가지들과 안 맞는 사람이 자꾸 주변에 생겨난다.
아.
그리고 잘 맞던 사람인데도 이 사람이 어느 순간 뭐가 변화가 일어났는지 뭐가 변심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생각의 변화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나와 굉장히 잘 맞고 주고받는 게 됐는데 양력 5월 달에는 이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대인 관계에서의 짜증스러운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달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그게 제일 고민이래요.
근데 회사 조직 내에서는 내 직성을 숨기고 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걸 이제 사회생활이라고는 하지만, 근데 이제 속으로는 곰찌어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퇴근하고 나서 많은 취미생활들을 하시려고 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이제 막 마스크도 해제가 됐고 하니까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산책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아니면 뭔가를 즐기시는 거리가 있으시면 그 거리들을 즐기시면서 해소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네. 아, 나이가 있으신 용띠 남자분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다던데 그분들은 사업이 조금 괜찮으실까요?
네. 네네. 아, 금전적으로는 걱정이 없다라고 운세를 말씀드렸지만, 뭐 요식업이라든가 뭐 사업을 하시는 사람과 관련돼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네, 손님하거나, 그러니까 손님들도 예를 들어서 전혀 문제없이 잘 드시는 분들이 이상하게 이제 뭐 한마디 하거나 아니면 거래처 뭐 괜히 문제가 생기거나 싱싱한 걸 주던 사람들이 약간 질이 떨어지는 걸 갖고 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마 사람들 때문에 굉장히 피곤하신 한 달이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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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네.
사람 문제가 진짜 힘든 건데.
네, 근데 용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양력 5월 달에는 대인관계에서의 문제를 겪고 넘어가셔야 그 다음 달에 그런 대인관계의 문제들이 해소가 되기 때문에 5월 달은 겪고 넘어가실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좀 힘든 5월을 보내실 용띠 남자분들께 희망이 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도 잘 살아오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랬든 저랬든 매달 똑같습니다.
네.
매달 똑같은데 그래도 어찌됐든 뭔가를 기대하거나 뭔가 마음에서라도 동기부여를 원하셔가지고 희망적인 이 메시지를 받기 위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네. 네.
용띠 남자분들 그래도 뜻하고 마음먹은 것 이루실 수 있도록 멀리서나마 응원 드릴 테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창에 성함 아니면 성, 생년월일, 사연 조금 이렇게 남기시면 다음 달 띠별 운세 때 뭐 한 분 정도, 한 명이 남기면 그분만 봐드리는 거죠. 여러분이 있으면 그 중에 한 분 제가 이렇게 꼽아가지고 그 다음 달이나 그 달에 뭐 답답하신 분들 공수 드릴 테니까요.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채택을 해가지고 최대한 열심히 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